쪼식. 쪼식, 맘마 먹을까? 쪼식, 쪼식 맘마 먹을까? 맘마? 맘마 먹을까? 맘마 먹자.
그지?
응. 이렇게 잘 뛴다고?
종종 오자 그냥.
너무 좋다. 그지?
냄새 맡느라 정신이 없어.
<laughs>
비켜봐, 냄새 맡을 거야. <laughs>
좋아? 춘식, 좋아? 아이고. 야, 지금 날씨가 선선해서 너무 좋다. 아이고, 잘 뛰어, 아이고, 잘 뛰어. 쪼야! 아이고, 잘 뛰네. 아이고, 잘 뛰네.
춘식아 물지 마.
아이고, 잘 뛰네.
산에서 봤을 때만큼은 아닌데?
응.
막
이거 춘식 이거.
얘 못 뿌렸어, 춘식이.
아,
잡아봐.
잡을 수 있을 것
닮았어! 꼬리 흔든다. 둥글게, 둥글게 한다.
아니 거의 내가 왔다 이러면서 짚고 가는.
응, 몰랐네.
대박 대박.
아이, 잘해.
춘식 춘식 이리. 뭐야?
아, 마지막 거 왜 자꾸 밑으로 가는 거야? 쪼식, 쪼식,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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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자, 이모한테
일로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옳지, 옳지, 옳지.
<laughs> 널 응원해주는. 널 응원해주는데. 쪼식 거기서 뭐해? 쪼식 불놀이 할 거야? 쪼식아, 쪼식이 어딨어? 쪼식이 어딨어? 쪼식이. 저기 있다. 쪼식이 찾았네. 거기서 뭐해, 쪼? 쪼! 거기서 뭐해? 쪼식. 주저앉았어. 쪼야. 엄청 뛰었지, 너. 어머어머, 나 쟤 저렇게 혀 나오는, <gasps> 나 이렇게 혀 나오는 거 처음 봤어.
오!
쟤 왜 엄청 많아?
와.
그래, 그래, 그래. 너무 잘해, 너무 잘해.
춘식이는 하는 거 맞아? 어, 잘한다. 어, 춘식이 잘한다.
방향전환해.
살려줘. <laughs>
잘하는데? 야, 잘한다. 야, 너 괜찮아?
가만히 있는다, 춘식이. 헉!
얘들아, 재밌는 거 맞아? 얘들아, 재밌는 거 맞지? <laughs> 어구 잘해, 어구 잘해. 어구 잘해. 어구 잘했어. 춘식이 해봐. 춘식, 춘식. 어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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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, 어디가. 춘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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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춘식. <laughs> 살려달래. 안 한대. 한 번만 더 하자. 한 번만 더 하자. 한 번만. 이리 와. 또 이리 와. 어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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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찌. 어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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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찌. 이리 와, 이리 와. 어찌, 어찌. 눈빛에서 공포가 느껴지는데. <laughs>
됐어.
응, 응.
해봤으면 됐어. 가자 이제.
별로 즐기. <laughs>
엄마 재밌는데?
아빠가 다 젖었는데. 일로 와줘. 어구 잘해, 어구 잘해.
오, 오.
어. 또 일로 와. 또 일로 와. 나간대.
어, 문 열자마자 나갈걸?
나간대. 어머, 얘 나갔어. <laughs> 얘 나갔어.
춘식이 등에 왜 이렇게 꺼먹꺼먹 등에 춘식이 등에 점이 있는 거야.
쪼식이? 얘 여기서 낑낑대. 춘식이 낑낑대.
낑낑대?
어.
미안해. 씻자, 씻자. 근데 목욕 한번 여기 있고.
어.
목욕 한번 찍어봐. 전혀.
아이고, 탈탈탈. 아이고, 탈탈탈. 괜찮아. 아이고, 아이고.
쪼식.
애들 불러봐.
네.
<laughs>
지나가는데? 이렇게 잘 뛰어다닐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. 좋아하는 것 같아.
좋아해. 쪼식, 이모가 부른다. <laughs>
따뜻하다.
아, 좀 고스톱 쳐야 된다고.
아니요. 나와.
쪼, 일로 와. 쪼, 일로 와. 아, 춘이 와? 춘이 와, 그럼.
이거 몇 개지?
조졌는데?
아니, 너. 너가 섞어, 그럼.
해봐, 춘식이.
콩당도 깨지고 청당도 깨지고. 고도리가 살아있네. 이번에도 3점짜리다.
춘식아. 춘식아, 이모 고스톱 좀 치자. 춘식아. 이렇게 쳐? 아, 이렇게 쳐?
오,
아유, 아유, 아유. 아유, 이렇게 쳐?
왔어? 없네.
3강이야.
B라서 2점짜리.
쳇. 춘식아, 이모 고스톱 좀 치자.
깨우지 마.
왜 가만히 있는 거야? 비나이다, 비나이다. 비나이다, 비나이다. 비나이다, 비나이다. 비나이다, 비나이다.
진짜 가만히 있는다.
비나이다, 비나이.
간다. 샥. 에이?
똥을 뒤집었어?
똥을 쌌어. 그 양말 좀 안 찍어주면 안 될까?
찍어줄 수가 없어. 어떡할 건데, 저 어떡할 건데? 어떡할 건데? 응, 거기 앉아. 응, 거기. 모서리 좋아해, 쟤가.
응.
그래, 그래. 아, 예뻐라. 아, 예뻐라. 잘 자네. 자야지. 쟤야, 있지 않을까? 웬일로 둘이 같이 놀아? 둘이 꼭 저렇게 양쪽에서. 어, 현아온 거 봐. <laughs> 방금까지 사이 좋아 보였는데. 어? 5초가 안 가네, 5초가 안 가. 그만.
쪼식!
그만.
아, 어머, 이거 밖에 한
신쪼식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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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왜 그러고 자는 거냐.
약간 못생김이 묻은 것 같은데? <laughs>
드디어 평화가 찾아왔다.
기다려.
계속 기다려야 돼. 이모 양치하고 올 때까지 기다릴 건데?
빨리 해. 쪼식.
쪼야.
야, 잠깐만.
쪼식.
앉아.
쪼식 여기.
기다려.
쪼식 여기. 쪼식 여기.
기다려.
먹어.
기다려. 쪼식.
여기 있잖아. 쪼식, 네 거야.
그렇지.
안 먹는데. 쪼식.
춘식 두 그릇 생겼네. <laughs> 당근 골라내기.
쪼식.
뭐야 이거.
먹어봐. 쪼식 먹어봐. 먹어봐. 쪼식. 준이는 잘 먹는데 쪼이 안 먹어.
야, 춘이 갔어.
응?
그리고 춘이가 제일 좋아하는 라벨이 붙어있어.
아, 저게 막 세트던데. 아, 내 노래. 내 노래. 또 하나 갖고 싸운다, 또. 갖고 와. 아, 얍삽이. 아, 신쪼시 얍삽이야. 내 거래. 준이 줘. 쪼야, 준이 줘.
웃긴 아저씨네.
지키고 있는 거야, 지금?
어. 춘이 너는 왜 못 빼서 들어가.
준이 갖고 와. 그니까. 뺏어.
엄마가 트리를 금지구역으로 설정해놔가지고.
아, 그래?
그런가?
준이 뺏어와. 이거 빨리 사라. 이거 빨리 사라, 이거.
당장 사라고?
당장 사라.
불륜 관계? 그런 걸 보고 있는 거야? <laughs> 이상한 영상.
상간녀 신상 폭로한 유튜버. 이거 왜 가로로 안 되냐?
아, 너무 귀엽다. 응? 자, 이거 살까? 이거 어때? 이거 어때? 아, 예뻐.
표정이.
어머, 어머.
표정 몹시 언짢은데 맞아요? 10, 9, 8,
쌀이 쌀이.
3초 만에.
제로치 가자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아이고.
10, 9, 8, 7. 얘 좀 오래 걸린다. 엄마 봐봐줘야. 아이고.
그렇지.
요 위에 올라갔어.
쪼식이?
춘식이.
아, 걔 그 위에 의자랑 사이?
어. 어.
그거 가끔 올라가 봐.
어머머.
고양이야.
어머머, 이거 웃긴다.
너보다 높은 곳에 있겠다.
이러면 카시트가 의미가 없잖아.
아니지. 묶여 있잖아.